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공개하게 된 우유는요, 바로바로 딸기의 몽입니다. 제가 이걸 어저께 롯데몰에서 샀어요. 이거 왜 샀냐면요, 제가 너무 마시고 싶어가지고 이걸 샀는데요. <clears throat> 도라에몽이라는 애니메이션 아시죠? 그 도라에몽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요즘 인기를 끌고 있어가지고.
아니, 그렇게 인기는 아닌데 거기에 도라에몽 옛날부터 많이 있었는데 도라에몽의 딸기에몽으로 바꿔서 도라에몽 딸기에몽 이래 만화 캐릭터가 나오면 뭐 100% 잘 팔릴 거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든 겁니다.
맞아요. 도라에몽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좀 귀엽잖아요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컵.
<clears throat> 여러분, 그리고 딸기에몽을 마실 땐 뭐가 필요하냐면요, 바로 빨대입니다.
빨대. 빨대. 하지 마봐, 여기 봐봐. 빨대 등장. 뚜둔 뚜둔.
제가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이게 무슨 맛이냐면요. 약간 그 목욕탕에서 목욕하고 나서 그 마시는 딸기 우유 맛? 그 맛입니다.
한 번 더 먹어보시죠.
얼굴 공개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아니요. 보이시나요?
엄청 달콤하고 뭔가 설탕과 우유가 섞여서 그런지 뭔가 달콤하고 뭔가 우유 맛이 확 들어오면서 약간 달콤하니 미지근하니 맛있는 것 같아요.
인정합니다.
이 딸기 우유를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이 딸기 우유가 굉장히 맛있기 때문입니다. 이 딸기 우유 안 마셔본 사람들은 왠지 후회할 것 같아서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들도 꼭 롯데몰에 가시면 이 우유가 팔리고 있다 그러면 바로 사세요. 이 우유는 되게 맛있어요. 납량 딸기의 몽인데요. 귀여운 도라에몽이 그려져 있는 거라서 그런지 더 볼 때마다 귀여워가지고 더 사고 싶어지니까요. <clears throat> 사시면 이제 좋을 듯 말 듯 하죠.
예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